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과 S&P500, 다우 모두 3대 지수 모두 보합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관련돼서 시황과 뉴스 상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보다 빠른 중국의 경제 회복 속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 1분기 4.5% 성장했으며 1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 빠르게 회복해 나가는 중국 경제의 모습을 보여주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많은 국가들이 침체를 걱정하는 와중에 조금은 다른 모습을 중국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다고 해서 미국 경제도 바로 회복한다는 것은 아니기에 우리는 선행지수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과 미국이 엇갈린 경기 선행지수를 보여주고 있는데 OECD 경기 선행지수상 중국 선행지수는 하락세를 끝내고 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반면 미국 선행지수는 여전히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 경기 선행지수가 다시 올라간다는 것은 앞으로 경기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증시에도 선행하는 지표로 작용이 된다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경기 상황을 보면 중국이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모습, 경기의 회복 국면에 진입을 했다. 경기 회복 국면 초기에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직 영국, 유럽, 그리고 미국, 일본, 다른 인도, 멕시코 등은 경기 하강 국면에 여전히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올해는 약간은 긍정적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부동산 관련입니다. 부동산 산업 비관론이 세계금융위기 이후 가장 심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세계금융위기 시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이긴 하지만 그래도 경기 침체나 또 다른 위기의 시발점이 부동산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수치는 금융위기 침체가 시작됐던 2007에서 2008년 수치와 비슷해 보이고 있으며 이게 부동산 시장 붕괴의 시작점일까 약간은 걱정이 되는 수준입니다. 또한 미국 내부자 거래 비율을 보면 10에서 20을 기점으로 이 수치가 10 미치면 내부자들의 관점이 긍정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20 이상이면 부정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수치가 28로 부정적인 상황이고 그만큼 미국 내부자들의 미래 전망이 별로 밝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주식을 사기보다는 파는 내부자들이 더 많고 이에 따라 주가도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타쉽 발사 연기 이후에 일정이 나왔습니다. 한번 연기된 스페이스X의 스타쉽 발사 일정은 미국 텍사스 시간으로 4월 20일 오전에 진행된다고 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20일 오후 11시에서 12시 전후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종목 중 빅테크 그리고 엔비디아가 가장 큰 강세를 보였습니다. HSBC 은행에서 엔비디아에 대한 매매 의견을 비중 축소해서 매수로, 그리고 목표 주가를 기존 175달러에서 무려 355달러로 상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기관들의 엔비디아에 대한 평가가 여전히 긍정적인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런 모습들이 엔비디아의 주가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지수로 돌아가면 다우는 0.03% 하락한 33,976포인트, 나스닥은 0.04% 하락한 12,153포인트, S&P 500은 0.09% 상승한 4,154포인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유가는 80.89불로 여전히 80불 위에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천연가스는 4.48% 상승, 달러 인덱스는 101.44, 그리고 빅스 지수가 최근 들어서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빅스 지수가 2.1% 하락한 17.05, 굉장히 낮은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는 탐욕 구간에 위치하고 있으며 68에 위치하고 있고 타임라인 기준으로는 높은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2년물 국채금리는 4.2%, 10년물 국채금리는 다시 하락하면서 3.57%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앞서서 얘기 드렸던 엔비디아 현재 276불로 2.46% 오르는 모습 보여주었고, 지금 현재 industrial 관련 기업, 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오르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존슨앤존슨은 호실적을 발표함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배당금을 무려 5.3%나 인상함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2.81% 하락한 모습 보여주었고, 록히드 마틴은 지금 현재 EPS가 0.37달러 상회, 그리고 매출이 0.9% 증가, 23년 전체 매출 가이던스에 대해서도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2.4% 오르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은행 관련해서 좋은 실적을 여전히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장 초반과 달리 3대 지수 모두 떨어지는 모습, 차익 실현 매물들이 증시가 오를 때마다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QQQ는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매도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으며 RSI가 60.89, CCI가 86.8, 52 신고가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8.34%입니다. SPY도 마찬가지이며 RSI가 63.85, CCI가 99.07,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7.96%입니다. 여전히 실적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지금 현재로서는 증시가 상승할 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으며, 이렇게 증시가 상승할 때 지금 현재 현금 비중을 확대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당장은 4월 19일 내일 장 마감 후 테슬라 실적 발표, 그리고 알파벳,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다음 주 실적 발표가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비주얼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었습니다.